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윤상현, 윤 구속이 목적인가? 심 검찰총장은 사퇴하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월 27일 문화일보 박상훈 기자의 기사입니다. 26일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기소한 것을 두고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불법 수사를 추인하고 무리한 구속 기소를 강행한 심우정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윤 의원은 이날 자신의 SNS를 통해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두 차례에 걸친 구속영장 기간 연장 신청 불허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오늘 대통령을 구속기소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는 법원이 구속기간 연장을 허가하지 않았고 공수처의 수사 과정에 여러 가지 불법성이 노출된 만큼 일단 윤 대통령을 석방하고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하는 것이 정도였다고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야당의 눈치를 보며 공수처의 불법 수사를 추인하고 공범이 되는 길을 선택했다고 썼습니다. 윤 의원은 이어 추가 수사를 하겠다며 구속영장 기간 연장 신청을 해놓고 법원이 연장 신청을 불허하자 수사 없이 무턱대고 기소부터 해버리는 조치는 누가 보더라도 모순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사가 목적이냐, 구속이 목적이냐, 이는 각종 절차의 위법성이 지적된 사건을 최대한 피의자에게 유리하게 불구속 수사하라는 형사소송법상 대원칙을 무시한 처사이자 검찰의 인권보호 의무를 저버린 결정이라고도 했습니다. 윤 의원은 이러한 부당한 결정에 대해 심 총장은 응분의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하면서 공수처의 불법 수사를 추인한 심우정 총장은 즉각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임명한 검찰총장이 윤 대통령을 배신하다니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윤 대통령이 잘못하는 일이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조언을 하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 정부의 고위 관료로서의 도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에 대한 배신이 그렇게 좋은지 묻고 싶다. 오늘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